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복정이에요. 오늘은 어, 부산의 민락항에서 개상어, 개상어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개상어가 올라온다고 하니까 개상어를 한번 잡아볼게요. 오늘, 어, 오늘 미끼는 염장 꽁치. 쩡이가 직접 하는 염장 꽁치를 준비해왔습니다. 미끼는 염장 꽁치 해야 돼요. 네, 염장 꽁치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반갑습니다. 기장돈입니다. Hi hi hi.
Hi hi hi!
<laughs>
쌍거리 같은데? 내가 볼 때. 개무겁다. 손맛 좋다. 오빠 거로 걸렸나? 오빠 거도 입질. 오빠 거도 입질.
네, 알겠습니다. 완전히 물 때까지 놔두겠습니다, 저는. <laughs>
예! 채비 다 엉켜놨어, 이제. 채비 다 엉켜놨어. 빨리 걸어, 빨리 해야겠다. 이야! 개상어. 개상어예요, 이게.
대단하십니다.
채비를 다 엉켜놨고요. 채비를요, 다 엉켜놔요.
아, 왔습니다.
왔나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야, 저 개상어 처음 잡아봅니다.
왔습니다, 여러분.
개상어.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laughs>
어, 우리 기장도니 오빠가 쓰시고 계시는 낚싯대는 지금 파, 카고대.
십 파크 이 점 칠오.
십 파크 이 점 칠오. 아, 카고 전용대구나. 아, 나도 카고 전용대를. 아, 네. 사고 싶네요, 참. 시파크, 시파크.
<laughs> 용 아닙니다.
욕 아니에요.
용 아닙니다.
시파크, 파크, 파.
장난 아닙니다. 여기 포인트 공개하면 안 되겠습니다.
아니, 뭐. 있어.
네.
아.
개상어입니다.
오.
개상어예요. 얘는 여자예요. 고추가 없어요. 아, 얘 남잔가?
오,
네. 어, 왔어요, 왔어.
오. 아, 진짜 이거 애기입니다.
이거 애기는 놔둡시다.
예. 애기는.
완전, 어, 완전 아가네, 아가.
<laughs>
아가 한번 보여주세요, 아가. 이런 건 아가니까요. 살려줘야 내년에 또 잡을 수 있어요. 너무 아가네요, 아가. 아가 살려줍시다.
확실히 있는 겁니다.
후, 있네요. 잡았어요.
확실히 원투는 쩡이님한테 배워야겠습니다. <laughs> 잘 잡으시네요, 잘 잡으셔.
야. 개상어. 오.
나.
아, 또 애기 잡혔네요. 베이비.
<laughs>
아, 베이비가 잡혔어요.
베이비라 제가 여기 처음 와서 그런가?
아, 베 잡으셨어, 우리 칠님. 내가 말했지, 그쪽에도 나온다고. 이칠님 또 잡았지. 크네요, 이칠님 거도. 애기는 살려줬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셨죠? 애기 상어네.
편집은 본인만.
왔어! 빨리 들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왔어!
음, 이건 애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에? 이거 뭡니까 이거?
어, 우럭이다!
우럭입니다, 우럭. 와, 참.
우럭!
원투의 재미를 오늘 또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어, 잡으셨다.
어, 터졌다.
어, 잡았다.
아, 오랜만에 터졌다.
이거는 애기인 것 같아요, 애기.
무게감이 틀린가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꼬시래기.
꼬시래기 드디어 나왔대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꼬시래기.
어, 너무 꼬시래기네요.
<laughs> 예, 너무 꼬시래기입니다.
망둥어 너무 작아요. 방생!
방생. 아, 또 입질이네요, 또. 아, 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그냥.
<laughs>
이거 뭡니까, 이거? 꼬시래기입니다.
예, 꼬시래기.
아, 이거 참. 꼬시래기 치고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작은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와서 놀만해요. 개상어도 올라옵니다, 오빠. 요새 무명 오빠 요새 이제 딱 이제 올라오는 철이에요.
어, 입질, 입질. 와, 엄청납니다.
와, 와, 와.
엄청납니다. 와, 엄청납니다.
아, 되게 되게 좋아하네요.
그냥.
어? 되게 좋아해. 와, 쌍거리인 것 같아요.
무서워. 쌍거리입니까?
아, 꼬시래기 오빠!
와!
쌍거리!
오! 야, 대박!
대박!
대박! 야, 역시!
와, 우럭, 우럭까지.
야! 그 잡기 힘들다는 꼬시래기 오자!
와, 감사합니다. 꼬시래기 오자. 재봅시다.
사자입니다, 사자.
재봅시다. 몇 자가?
저 진짜 저 저건 큰 건데 저거 진짜로.
재봅시다.
진짜 큰 거지, 이거는.
재봅시다.
우럭과 이 꼬시래기 사자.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대박입니다, 진짜. 아.
여기 재봅시다, 우리.
신빙 사고 칩니다, 진짜.
사고 쳤네요.
신빙 사고 칩니다, 오늘.
우럭도 잡았고요.
와, 대박.
야.
아, 사십칠 나오네요. 사십칠, 여러분.
아니, 꼬시래기 사자 정말 처음 봤습니다. 근데, 예, 재밌습니다, 오늘.
재밌네요, 오늘. 재밌어요, 여러분. 네, 오늘은 민락동 내항에서 어, 개상어를 잡았어요. 개상어도 잡고, 망둥어, 망둥어 사자짜리도 잡고, 우럭도 잡고, 어, 조그마한 애장어도 잡고 이랬습니다, 오늘. 오늘, 근데 이걸 가지고 회센터에 가서 먹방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한번 가봅시다. 이모, 안녕하세요. 나 이거, 이거 좀 떠주면 안 돼? 개상어. 그냥 부어, 부어버리고 일단 막. 망둥어는 여기 우리 기장도니 오빠 어머니 갖다 드린다고. 뭘? 요 옆에는 저희가 잡은 우럭, 요거는 개상어. 이렇게 한번 먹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막,
우럭을, 와.
호식하네요, 호식. 잡은 것도, 회를 또.
맛 어떠냐?
안하고 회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안하고 회랑.
안하고랑 진짜 비슷합니다, 맛이.
음, 예.
이렇게 해서
뭐가, 뭐, 개상어?
자연산이죠.
네, 자연산이죠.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여보.
이걸 말해서 안타깝다 막 이런 게 아니라 대단하다.
먹습니다.
어, 근데 그때 그 이모가 그랬잖아. 그렇게 하면서도 평소에는 앞에 나와서 홀까지 해준다.
어. 데, 데리고 오길 잘했지. 어? 예, 여러분.
아니, 형님. 저 오늘 밥, 밥도 굶고 왔다니까요, 밥도. <laughs> 안 돼요?
꼬들꼬들해요. 꼬들꼬들. 오늘도 제 방송 보신다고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제 꿈 꾸십시오. 충성.